Presented by Vizsla.
안녕하세요. 컨버스 스테디셀러 척 테일러 그리고 척 테일러 스타일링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 하우투척입니다. 저는 엠씨 김유정이고요. 오늘의 게스트 모델 정하준 씨를 모셔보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모델 정하준입니다. 나이는 스물셋이고요. 키는 백팔십육, 몸무게는 잘 모르겠어요. 사는 곳은 이태원이고요. 별명은 한남동 드렁큰 타이거. 좋아하는 건 술입니다. 소주요.
안녕하세요, 하준 씨.
안녕하세요, 유정씨.
근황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요즘이요? 요즘은 어, 컨버스 신고 그림 그리고, 컨버스 신고 술 먹고, 컨버스 신고 촬영하고, 어, 컨버스 신고 커피 먹기, 이 정도가 요즘 근황인 것 같은데요.
좋아요. 오늘 신발끈을 안 묶으셨어요?
네.
신발끈은 왜 안 묶으셨죠?
저는 이걸 좋아해요. 이게 단정함에서 풀어진?
아, 하준 씨 패션 한번 공개해볼까요?
컨버스.
아, 공개가 됐어요.
와, 반짝반짝 반짝반짝. <laughs> 왜냐면 저는 컨버스만 신으면 이렇게 행복해요. <laughs>
굉장히 청량감 있는 패션으로 오늘 와주셨어요.
요즘에 좀 이렇게 날씨가 더우니까 좀 땀이 나가지고 좀 얼굴에 약간 미스트도 뿌린 것 같고, 그래서 <laughs> 더 청량감이 있어 보이지 않나.
그렇죠. 어, 오늘 굉장히 청량감 있어요. 머리, 머리부터 발끝까지.
나풀나풀하고, 예, 긴 생머리 같잖아요.
그렇죠. 혹시
좀.
오늘 스타일링에 대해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.
근데 요즘은 전 이 바지를 색깔별로 다 가지고 있어요. 이거 바지에 맞추려다 보니까 오히려 컨버스가 저, 더 저한테 데일리해지고 매일 찾게 되고, 신발은 컨버스!
그렇죠. 바지 색이랑 척 테일러랑 되게 맞춘 것 같아요. 저는 네이비랑 버건디랑 이렇게 섞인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
네.
이제 하준 씨 저랑 빠이빠이 할 시간이에요. 안녕.
오늘 컨버스 하우투척의 엠씨 유정씨를 만나봤습니다.
How to Chuck.
하우투척.